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예, 향 좋죠?
냄새가 너무 좋아요.
네.
이거 골든 레지스톤 해가지고 이게 돌에다가 이걸 향을 뿌리거든요.
골드 레지스트. 아, 오일 뿌리는 거야?
그럼 집에 그러니까 방향제 같은 느낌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돼요.
근데 향이 좋다, 상큼하니?
좋다니까. 그 우리 집 방방마다 나 다 해놨어.
이거 화장실에 놔두면 너무 진하지 않을까?
안 진해.
조금만 뿌리면 돼요.
진짜 저걸로 방울방울 떨어뜨려서 하는
조절할 수 있어서.
아니, 수아가 너무 냄새가 너무 심해서.
거라서. 좋아, 진짜 좋아.
이거 하고요. 저도 저거 오일 하나 주시겠어요?
네. 네. 오일만 하시면 될까요?
아니요.
스톤이랑 같이 하실 거죠?
같이 스톤 세트로. 10개.
두 개, 10개 하셨네요.
어우, 옛날 송포 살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송포 다 하셨어요?
예, 저희 왜 상사근에 살았는데 근데 지금 진짜 뭐가 많이 많아졌다.
<laughs> 네. 많아졌어요? <laughs>
제 가족 출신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맨날 배를 타고 학교를 다녔거든요.
헉, 진짜요? 배를 타고 다녔어요?
중학교 배 타고 다녔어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차배 타고. 그래서 고등학교는 아예 외지로 나갔거든요.
이거 완전 옛날 얘기 같죠?
그때까지 차배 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다녔었어요.
재밌겠다.
그거는 있었어요. 애들하고 친구들하고 추억이 뭐냐면 여기 성포중학교 다녔거든요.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밖에 사는 친구들이 가져도 들어가 전화하는 거야.
네.
아빠한테. 아빠 차배를 놓쳤다고 친구 집에 자고 가겠다고 전화하면 아빠가 더 머리가 좋으셔.
아,
그 집에 배 있지. 배 타고 성포까지 나오면 아빠가 데리러 갈게.
오, <laughs> 배가 있어. 친구 집에 배가 있어.
그러니까 저희는 그 다 해갖고 엄청 좋아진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러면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트는 싫어. 내 칼리토에도 하트가 섞여 있거든. 오빠한테 하트를 해주고 싶진 않아.
하트 빼드릴 수 있어요? 하트 굳이 빼달라고 하면 빼드릴게요.
나
아, 들으셨구나.
직장 동료니까 하트는 굳이.
<laughs> 그럼요. 하트 가면 안 되죠.
아, 애인도 있으셔서 이렇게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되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 말씀드리고 네, 잠시만요.
네.
저거 할까?
이것도 내 거.
아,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네.
<laughs> 들고 갈 뻔해서.
도둑 큰일 나.
너무 큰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택을 떼야 되는 게 죄송하면 잘라주세요.
네.
안 찢어지겠지.
자요.
인형을 됐다.
열.
잡았다. 잡았어? 잡고. 내가 이거 아, 혹시 이거 하트를.
네, 하트 빼고 하리보로 다시 넣어요.
아유, 감사해요.
그럼요, 하트 가면 안 되죠.
아,
네, 큰일 날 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나도 까먹고 있었어.
<laughs> 저도 까먹고 있었어요.
큰일 나, 큰일 나.
그치? 요건 요렇게 다 하리보로 바꿨어요.
찢어져. 오, 감사합니다.
<laughs> 절대 오해하는 중. 요것만 하면 되죠.
네. 이렇게. 뭔데?
야, 그거 뭐야?
요것까지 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요렇게 4개 하나, 둘, 셋, 4개 하시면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아, 정말.
제가 추천해서 꼭 가져가세요.
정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가 저거 가져야지 지금 이제 봐라 여기 좋은.
안녕하세요.
향이 너무 좋다. 그렇죠?
제가 만드는 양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여기 view가 너무 좋은데? View가 너무 좋아. 아유, 여기 다른 나라 같아. 나 여기 이태리 같냐?
감사합니다.
뭐라 그래, 여기 그 산토스 같아.
<laughs> 너무 좋네요.
그런데. 아니, 여기 있으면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겠는데요.
아유, 그렇진 않을걸. 스트레스 많이 받을걸.
안 받겠다, 야. 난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스트레스 받을걸.
좀 덜 받지 않을까요, 그래도?
네.
뷰를 보면서.
난 완전 맨날 스트레스인데.
<laughs> 여기 자주 오세요.
아, 여기 슬로우 시티 같아.
스트레스 풀러.
아, 진짜?
조용히, 조용하게.
아, 그 정도야?
나 맨날 시간에 쫓겨가지고. 맨날 막, 조급하게 살다 보니까. 막 요즘은.
향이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않나? 자석이 있대.
잘생겼다.
그래요.
유리야.
네, 다 유리예요.
오, 유리구나. 어? 네네.
아마 바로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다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하고 싶다 해서.
<laughs> 네.
이렇게 입는 거야.
안녕, 갖고 싶어.
인형? 어떤 인형? 맞네. 하나 골라.
하나? 두 개.
하나.
나 너무 귀엽다. 나는 진짜 갖고 싶은 거 골라도 돼?
하나.
진짜로?
하나만.
응.
이거 얼마예요?
골랐어요? 이거는 24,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별.
<laughs>
깨끗해.
형은 배도 타고 그랬어.
낚싯대?
어, 나는 차 탔다고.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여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거 다 써서 오일만 이거 리필하는 거.
네. 아, 네, 리필해드릴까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정신대.
잠시 착용하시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건
착용해보셔도 돼요.
이거 사이즈 이거 한번
괜찮아요?
좀 크네.
그죠?
예, 이건 또 작을 것 같은데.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죠? <laughs> 중간이 없네요.
예, 예.
한번 껴보세요.
조금 컸으면 좋겠다. 소장이고 요것도 예쁘네.
요거 저기 실버 팔찌예요. 저쪽에 있어요.
이것도 예쁜데.
실버랑 하면은 이게 되게 예뻐요. 비즈랑 실버랑 같이 하면.
그치, 이거 빼고.
네. 요걸 빼고 저쪽에 실버 저쪽에 가가지고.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네.
그래, 저렇게 입는 거다.
아, 짧아 불편한데.
요렇게.
저 정도는 돼야 돼요. <laughs> 너무 예쁜데?
아니야. 경아, 엄마는 예쁘다.
전 제가 짧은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저 정도는 돼야 되는데?
취향이니까.
<laughs>
요것도
나는 무릎을 보인 적이 없어서.
어느 시대 분이세요? <laughs> 무릎을 보인 적이 없다고요?
그 민소매는 입었는데 약간 흘러내려가지고.
뭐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브예요.
유튜브는 뭐야? 이름 뭔데?
깃들이요. 여기 가게 이름이 깃들이거든요.
이 사장님 인스타에서 내 보고 여기 왔어요.
찍어봐야지.
아, 보고 오신 거예요?
네, 인스타에 사장님 재밌게 하시죠.
<laughs> 깃들이다 할 때 깃들, 깃털 할 때 깃.
이런 것도 그냥 걸어 놓는 거죠.
네, 걸어두시는 거예요. 창가에 걸어두셔도 되고.
깃들.
응?
깃털 할 때 깃.
아,
<laughs> 뭐라고 하셨어요?
뒤뜰 약간 <laughs>
보자.
이렇게 해봐야
얼굴을 다 잘랐구나.
네, 저는 얼굴 나오는 거 안 좋아해요.
양말.
구독해줘, 구독.
아, 구독해주세요. <laughs> 좋아요도 해주세요.
네. 와, 그래도 많은데요? 2,000? 2,100?
<laughs>
2,100 몇 명?
조금 오래 걸리죠. 이게 하나를 하나 넣어야 돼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아, 단단하게만 해주세요.
응. 동해만 있는 거고.
완전 많네요, 이거.
좀 더 반짝반짝 예쁘게 해주세요.
네.
푸른 김에.
네. 여행 오셨어요?
아니요, 저 우리 저 거제 살아요, 우리.
아, 거제분이세요?
예, 저도 저 디큐브 백화점 안에서 옷 장사해요.
아, 정말요?
네.
근데 뭐.
예쁘니까 살 수 있죠.
<laughs>
뭐? 이거 아빠 골라줬어. 왜? 엄마도 지금 팔찌 두 개나 하면서 왜?
다정하시네요, 아버님. <laughs> 보통 아버님들 여기 같이 안 계시거든요.
왜?
저 밖에 나가 있어요.
하고 와,
언제까지?
계산하세요.
괜찮아.
소윤 아닌데 많이 장만하네.
그러니까 고기 사주고 많이 얻어먹고 많이.
저거
이것도요.
요것도 하신 거죠?
이건 제가 그냥 계산할게요.
요거랑?
아빠 올라왔어요. 아빠 억지로 끌고 온 거.
뭐야? 아빠 다 할게, 아빠 다 할게.
아니야, 예.
예, 열어, 열어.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아버님이 해주신대요. <laughs> 다 하시면
계좌번호 알려.
여기 있어, 아빠. 아빠 여기
14만 9천 원인데.
어?
여기 여기 있다고.
뭐라고요? 뭐 했는데 14만 원씩 나와?
옷이 두 개가.
네.
아빠가 정신을 못 차리네.
날강도 3명을 만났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수고하세요.
또 오세요.
네.
네.
어울리지 않아요?
너 멍충하게
어.
괜찮죠?
예뻐요. <laughs>
얘로 해줄까?
이 두 개가 뭐가 예뻐요?
하나만 골라보세요.
이게 더 귀엽지 않아요?
그쵸?
이거 뭔가.
얘 뭔가 몽충한 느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서.
<laughs> 얘도 인기 많긴 한데.
아, 그래요? 엄마 이미지는 이게 낫겠죠?
네.
맞아요.
<laughs> 리본 찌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쁘긴 하다. 쟤는 얼마예요?
잘 어울리세요. 제가 42,000원.
괜찮지?
괜찮죠? 너무 괜찮죠?
이거 하나 주세요.
그건 아무도 못 사.
네.
그럼 내 돈으로 살게.
사실 건 사주고 아닐 건 아니라고.
우리 좀 계산이 좀 확실해가지고.
<laughs> 그러네요. 요렇게 다 계산하고 원피스만 따로, 그죠?
응,
이 다음 누가 계산해 주는 거야?
응, 사줄게.
우와.
창치마이랑 계산.
키를 다 달고 있으셨네. <laughs> 왜 이렇게 무겁네?
과자 하나씩 달고 있어요. 생각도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좀 많이 나왔는데?
생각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내 3년 만에 그 빨간 거 탈출했어야지.
너무 못생긴 거 달고 있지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거 달고 계셨어요? 안 어울리는 게.
벤츠 기본 거.
아, 진짜. <laughs> 빨리 바꾸셨.
내가 왜 사준지 알겠죠?
아, 예. 빨리 바꿨어야 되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녕히 가세요.